저는 인도네시아인이 아니라 한국인입니다. Saya bukan A 자리 orang Indonesia, 인도네시아인. Melainkan B 자리 orang Korea. 둘 다 명사 맞죠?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는 제 친구가 아니라 지훈이의 친구입니다. Dia 그는 bukan 아니래. 뭐가 teman saya. 나의 친구. 명사 맞죠? Melainkan teman 지훈, 지훈이의 친구. 명사 맞죠? A가 아니라 B이다. 명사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tidak A, tetapi B, 즉 tidak A, tetapi B. A는 명사 이후의 품사 부정어였죠. 즉 동사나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A 하는 게 아니라 B 하다. 그래서 tidak 이하 부분 여기가 A죠. 그리고 tetapi 이하 부분 여기가 B죠. 이 내용을 확인.